킹 오브 싱어즈 2 공정성 논란 속 결승전에 불꽃 튀는 경쟁. MBN의 킹 오브 싱어즈 2는 2025년에 예정된 한일 국교 60주년을 기념하는 대형 프로젝트의 일환으로 대한민국을 대표할 남성 가수 탑7을 선발하는 프로그램으로 큰 관심을 끌고 있다. 그간 킹 오브 싱어즈 2는 많은 인기를 얻으며 현재 가장 주목받는 예능 프로그램 중 하나로 자리매김했다. 특히 오늘 밤 25일 방송되는 결승전은 200분 동안 펼쳐지는 특집 방송으로 프로그램의 흥미로운 전개와 대결이 시청자들에게 기대감을 불러일으키고 있다. 하지만 그 인기에 비해 공정성 문제로 논란이 끊이지 않는 가운데 결승전을 맞아 프로그램에 대한 시청자들의 의견이 더욱 분분해지고 있다. 킹 오브 싱어즈 2는 단순한 음악 예능 프로그램이 아니라 활동하는 가수들이 대한민국 대표로 뽑히기 위한 치열한 경쟁이 벌어지는 무대다. 이 프로그램은 킹 오브 싱어즈 한키시 일본이라는 큰 프로젝트의 일환으로 2025년 한일 국교 60주년을 맞아 한국과 일본이 함께 개최하는 대형 음원 축제에 참가할 가수들을 선발하고 있다. 이 과정에서 참가자들은 단순한 가창력뿐만 아니라 무대 경험과 개성까지 모두 평가받으며 각자의 실력을 발휘해야 한다. 프로그램은 개그와 감동을 넘나드는 방송 방식과 치열한 경쟁을 보여주는 포맷으로 시청자들의 큰 관심을 끌었다. 킹 오브 싱어즈 2는 방송 초반부터 11주 연속 화요일 예능 프로그램 중 시청률 1위를 기록하며 큰 인기를 끌었고, 또한 굿데이터 코퍼레이션 위 비드라마 부문 검색어 순위에서도 8주 연속 1위를 차지하는 등 사회적인 영향력을 과시하고 있다. 킹 오브 싱어즈 2 결승전에는 환희, 신유, 김수찬, 파크서진, 진해성, 김준수, 초이수호, 강문경, 신승태, 에노치 등 총 10명의 참가자가 진출해 마지막 승자를 가리게 된다. 이들은 각자의 음악적 색깔과 개성으로 팬들뿐만 아니라 심사위원들을 매료시켰다. 결승전에서는 Active King's Song이라는 특별 미션을 수행하면서 그들의 최종 실력을 시험받게 된다. 특히 결승전은 두 가지 중요한 요소로 구성된다. 첫 번째는 New Song Mission Battle for Milestone Place에서 각 참가자가 선보인 신곡을 중심으로 평가가 이루어지며, 두 번째는 Active King's Song에서 참가자들이 선보일 개인적인 음악적 색깔과 감동을 평가하는 방식이다. 각 미션에서의 결과와 더불어 실시간 문자 투표와 전 국민이 참여하는 응원 투표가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된다. 이번 시즌에서 가장 큰 이슈 중 하나는 바로 실시간 문자 투표 시스템이다. 문자 투표는 결승전 결과의 40%를 반영할 만큼 중요한 역할을 하며, 이는 참가자들에게 큰 영향을 미친다. 각 참가자의 팬들은 실시간 투표를 통해 자신의 응원하는 참가자가 우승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지만, 그 과정에서 공정성에 대한 논란도 일고 있다. 실시간 문자 투표는 대규모 팬덤을 형성한 참가자들에게 유리하게 작용할 수 있기 때문에 프로그램의 공정성에 의문을 제기하는 이들도 많다. 이러한 논란은 킹 오브 싱어즈 2의 방송 초반부터 지속적으로 제기되어 왔으며 팬들 사이에서도 공정성을 놓고 여러 의견이 충돌하고 있다. 하지만 프로그램 제작진은 이러한 요소들이 프로그램의 긴장감을 높이고 팬들과의 소통을 강화하는 중요한 포인트라고 강조하고 있다. 결승전에서는 킹 오브 싱어즈 2의 첫 번째 액티브 킹인 전유진도 특별 출연한다. 전유진은 시즌 1에서 액티브 킹으로서 큰 인기를 끌었고 그가 이번 시즌 결승전에 등장하여 새로운 액티브 킹을 선정하는 순간을 함께한다. 전유진은 Moonlight Flower라는 신곡을 발표하며 무대에서 강렬한 인상을 남길 예정이다. 그의 성숙해진 무대 매너와 성장한 모습을 보는 것도 결승전의 큰 재미 중 하나다. 또한 전유진은 액티브 킹 타이틀을 두 번째 우승자에게 직접 전달하며 그 순간을 더욱 특별하게 만든다. 이로써 킹 오브 싱어즈 2는 단순히 가창력 경쟁을 넘어 프로그램을 통해 성장하고 변화한 가수들의 이야기를 담고 있다. 결승전에서는 첫 시즌의 탑7 참가자들도 다시 무대에 오른다. 그들은 액티브 킹 오브 싱어즈의 첫 번째 시즌에서 큰 사랑을 받은 곡들을 다시 한번 선보인다. 이들 중 마진, 김다현, 린, 바이올 사랑은 새로운 곡을 부르며 We Met Again이라는 곡에서는 주현미와 함께 감동적인 무대를 펼친다. 이들의 무대는 결승전을 더욱 빛나게 할 것이다. 결승전은 단순히 승자를 가리는 무대가 아니다. 이는 한국의 음악 산업과 팬들에게 큰 의미를 가지며 킹 오브 싱어즈 2가 음악 예능 프로그램의 새로운 전환점을 마련할 수 있는 중요한 시점이다. 또한 한일 국교 60주년을 기념하는 큰 프로젝트와 맞물려 한국을 대표할 가수들이 세계 무대에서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에 대한 기대도 크다. 결승전에서 누가 우승할지는 아직 미지수지만 그 누구도 결승에 진출한 참가자들의 노력과 열정을 부정할 수는 없다. 그들의 음악적 성장과 팬들과의 소통은 이번 프로그램이 한국 예능 역사에 남을 만한 작품이 될 것임을 예고하고 있다. 최근 MBN의 인기 프로그램 뉴스파이터에서 방송된 한 영상이 전 국민을 충격에 빠뜨렸다. 그 주인공은 바로 K-팝의 전설적인 아이돌 그룹, 그룹명을 대표하는 멤버 환희다. 이번 방송에서는 환희의 과거 영상이 공개되었고 그 영상 속에서 나타난 그의 행동과 모습은 팬들에게 큰 충격을 주었다. 이게 환희의 진짜 인성이었구나 라는 반응이 쏟아지며 해당 영상은 순식간에 화제를 모았다. 환희가 5년 동안 숨겨왔던 과거가 드러난 이 순간, 많은 이들이 그가 왜 이를 숨기고자 했는지, 그리고 그동안 그를 지켜봐온 소속사는 이에 대해 어떤 입장을 취했는지 궁금해하고 있다.
환희는 그동안 팬들 앞에서 완벽한 이미지와 함께 청정 이미지로 알려져 있었다. 그러나 이번에 공개된 영상은 그와는 전혀 다른 우리가 알지 못한 환희의 모습을 보여주었다. 과거 환희는 그룹 활동을 하던 시절부터 그가 보여준 이미지는 항상 밝고 친근하며 팬들에게 따뜻한 존재로 기억됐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에 공개된 영상은 그동안의 이미지를 한순간에 무너뜨리기에 충분했다. 영상 속에서 환희는 자신이 소속된 그룹의 활동 중 한 팬과의 충돌을 보였고, 이는 팬들에게 상처를 남긴 행동이었다. 평소 그가 보여주던 친절하고 다정한 모습과는 전혀 다른 차가운 태도와 냉소적인 반응을 보였기 때문이다. 이 영상은 그가 결코 팬들에게 보이고 싶지 않았던 숨겨왔던 면모를 보여주었다. 환희가 왜 이 과거를 5년 동안 숨겨왔는지 그 이유를 궁금해하는 사람들이 많다. 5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환희는 자신의 과거를 철저히 숨겨왔다. 그가 왜 이 시점에서 과거의 영상을 공개하게 된 것일까? 그동안 여러 차례 인터뷰와 방송에서 환희는 자신의 팬들에게 진실된 모습을 보여주겠다고 약속해왔다. 그러나 이번 사건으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그가 진정으로 팬들을 위해 투명한 모습을 보였는지에 대한 의문을 가지게 됐다. 환희는 과거 그룹 활동 당시 팬들과의 관계에서 때로는 지나치게 냉정하고 무심한 태도를 보였다고 한다. 그가 당시 마음속에 품고 있었던 갈등이나 스트레스가 팬과의 관계에서 자연스럽게 드러난 것일 수도 있다. 하지만 그가 왜 이 모든 사실을 숨겼는지, 특히 그가 가장 믿었던 팬들에게조차 이 사실을 숨겨왔는지에 대한 이유는 여전히 미스터리로 남아있다. 이번 방송에서 공개된 환희의 과거 영상이 큰 파장을 일으키자 환희의 소속사는 즉시 입장을 발표했다. 소속사는 공식적으로 이 영상은 환희의 과거의 한순간에 불과하며 현재의 환희는 그때와는 다른 사람이라고 밝혔다. 또한 소속사는 환희는 그간 팬들에게 최선을 다해왔고 그가 겪은 힘든 시절도 있었지만 현재는 많은 것을 배웠고 더 성숙한 모습으로 팬들을 대하고 있다 고 덧붙였다. 소속사의 입장은 어느 정도 합리적일 수 있지만 팬들의 반응은 엇갈리고 있다. 일부 팬들은 환희가 변했다는 사실을 인정하고 그를 여전히 지지하고 있지만 다른 팬들은 이번 사건을 계기로 그와의 관계를 다시 생각해봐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다. 특히 환희의 팬들은 그가 과거의 잘못을 진심으로 반성하고 더 나은 모습으로 돌아오기를 바라고 있다. 하지만 일부 팬들은 그가 5년 동안 숨겨왔던 과거를 공개한 것이 진심 어린 사과와 반성의 모습이 아니다 라며 실망감을 감추지 못하고 있다. 환희에게 이번 사건은 결코 가벼운 일이 아니다. 그의 이미지와 팬들과의 신뢰가 한순간에 흔들릴 수 있는 중요한 기로에 서게 됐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환희는 이번 일을 통해 자신의 과거를 돌아보고 진정한 사과와 반성의 기회를 가질 필요가 있다. 그가 팬들에게 진심으로 사과하고 과거의 실수를 인정한다면 팬들은 다시 그를 받아들이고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을 것이다. 환희의 과거 영상 공개는 팬들에게 큰 충격을 주었고 그의 이미지와 팬들과의 관계를 다시 돌아보게 만들었다. 그가 5년 동안 숨겨왔던 과거와 그가 현재 보여주고 있는 모습 사이에는 큰 차이가 있다. 하지만 이번 사건을 통해 환희가 성장하고 진정한 반성과 사과를 통해 팬들에게 새로운 모습을 보여준다면 그를 다시 사랑할 준비가 되어 있는 팬들이 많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한다. 환희의 진정성과 반성이 중요한 시점에 온 지금, 그가 이 상황을 어떻게 극복할지 귀추가 주목된다.